트레일런 사가정 공원에서 뛰는 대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14km 정도 되는데 자, 좀 출발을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아들하고 아들 선배. 자, 뭐라고 할까? 화이팅 보죠.
화이팅. 야, 화이팅.
그냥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오케이, 가자.
아, 힘들어. 너무 덥다.
뭐 신발도 따로 사달라고 그러고.
또 한 거야? 이렇게 다. 아, 그거? 스프레이 많이 뿌려야지.
아, 뛰는 모습을 좀 보여줘봐.
그러니까 스프레이 안 뿌리면. 스프레이 센 걸 뿌려, 센 걸.
빨간 동백인가? 좀 있고. 이쪽은 개나리가 진짜 이쁘게 폈네. 아, 벚꽃도 인기 많고요. 아, 너무 좋다. 이게 이렇게 대회 나와가지고 이렇게 여유있게 꽃 촬영하면서 뛰는 것도 처음인데요. 아, 천천히 뛰니까 너무 좋네.
평균 속도 km, 남은 거리는 4.9km.
화이팅! 네. 선두. 여기가 대회가 보니까 한 20명 정도 참가한 것 같아요. 대회라기보다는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자, 3등입니다. 화이팅! 아들과 아들 선배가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는 중. 화이팅! 화이팅! 네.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 주자. 아, 안 되시네. 좋네요. 좋다. 이게 봄날 이게 뛰는 게 정말 좋습니다. 공기도 아직 바람이 시원해. 덥지가 않고. 그리고 꽃들이 있잖아. 꽃, 예. 여섯 번째 주자입니다.
아, 좋다. 꽃들이 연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디, 어디, 자, 어디.
힘들어, 이거보다.
자, 한 바퀴 이제 돌아왔고, 여기 이제 여기서 이 둘레를 두 바퀴 도는 거더라고, 코스가. 8km 지났는데, 지금 이쪽 지금 내리막이었거든요. 아, 유일하게 여기서 지금 5분 페이스로 끊어봤네요. 아, 계속 길도 모르고, 또 아들, 예, 길을 안내해 주더라고. 계속 쉬다 보니까 천천히 왔는데, 아, 빨리 다니까 개운하네. 아, 빨리 다니는 게 좋아. 둘레길 두 바퀴는 다 돌았고요. 이제 아들하고 선배가 안 와서 여기서 좀 기다리면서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풀리고 그래서 여기 산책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와 있어요. 오케이. 이제 힘이 남나 보네. <laughs> 나는 푹 쉬었더니 안 떨어져. 아. 자, 이거. 내가 못 따라가겠어, 이제. 저 손님이 못 따라가겠어. 가만.
화이팅!
땡!
화이팅!
어디? 맞아.
화이팅!
폰만 잡았네. 아.
아, 힘들어.
자,
아,
우리 세 명이 아자아자 한번, 아자아자. 자, 뭐라고? 자, 하나, 둘, 셋.
아자, 화이팅!
아자, 아자.
아자, 아자.
다시 하나, 둘, 셋. 아자, 아자, 화이팅!
아자, 아자, 화이팅! 아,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진짜.
자꾸 도망가라 이쪽으로.
잠시 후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야, 진짜 기가 막히게 나왔다.
이것도 한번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찍으시면서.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 나왔어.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잘 잡아, 이거. 내가 동아마라톤에서.
예.
이렇게 해서 삼겹살 기름에
자, 끝나고 뒤풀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 우리 또 여기, 자, 또 샷 한번 날리면서.
분위기 해줘야지.
어?
분위기 해줘야지.
자,
짠.
아자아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아, 좋다.
맛있어, 맛있어.
이 맛이야, 이게.
등산하고 나서
운동하고 나서 이게 딱, 이게 삼겹살 이제 먹고 먹는 게, 이게, 아, 이게 또 기억에 남더라고요.
먹기 위해 운동한다. 그치, 그치.
먹기 위해서.